자, 세나테크놀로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동호입니다. 자, 이번 주는 공지드렸던 대로 최근에 상장했던 공모주들 위주로 생방송과 녹화방송 동시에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알트, 그린광학이 상장을 했고요. 주말 동안 여러분들에게 피디에프 파일로 정리를 해드렸고, 세나테크놀로지, 큐리오시스, 이노테크, 노타, 삼익제약까지 최근 종목들을 떠나서 제가 팔 년 정도 방송하면서 정말 많은 공모주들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렸죠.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신있게 추천드렸었던 종목들은 사실상 많지가 않습니다. 작년에 산일전기 하나 있었고 올해는 세나테크놀로지 두 번째 종목인데, 섹터 자체는 확실히 최근에 인기 있는 섹터는 아니에요. 시초가 상장하자마자 시초가 백십육 퍼센트를 기록을 하고 장 마감에는 사십 퍼센트 수익으로 마무리가 되었죠. 주목받는 섹터도 아니고 공모 단가가 높아서 유통금액 부담이라는 리스크가 작용을 했습니다. 모터사이클, 자전거, 야외 활동에서 쓰이는 핸즈프리 통신기기를 만드는 회사인데, 모터사이클 팀 연락용 제품에서는 세계 일 위를 달성하고 있고 최근에는 소방업계에서도 러브콜이 들어오고 있죠. 매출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해외에서 나와주는 수출 중심 업체인데, 여러분들이 명심하고 계셔야 될 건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의 주가 하락이 현재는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세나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상장과 동시에 내년 상반기에 예정되어 있었던 일정들 올해 하반기로 전부 다 끌고 오면서 그 첫 번째 시발점이 당장의 이번 달 말이죠. 어느 정도 주가 변동성 보여주다가 다시 한번 크게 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오늘은 신사업에 관한 일정과 그리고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오늘 라이브 방송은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엄청난 거래량을 보여줬었던 한라캐스트 같은 경우에도 상장과 동시에 개인들 물량 받아먹고 일정 맞춰 주가 끌어올렸고요. 뉴로핏 같은 경우에도 개인들 물량 받아먹고 주가 끌어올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작년에 여러분들에게 자신있게 추천드렸던 산일전기 같은 경우에도 코스피에 상장을 했고요. 전력설비주, 변압기 종목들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가고 있었을 때 개인들 물량 받아먹고 미국 수주와 맞춰서 주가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상장을 하면 애초에 섹터와 이슈들이 떠나서 기대감 자체가 높고요. 거품가가 끼어 있기 때문에 개인들 물량 최대한 받아먹고 난 이후에 주가 끌어올려주는 것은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이 구간에서 단순하게 공모주의 특혜를 누리겠다라고 했던 개인들은 겁먹고 당연히 물량을 던질 수밖에 없는 거고, 오늘 아침 생방송에서도 시청자분들과 함께 추가적으로 매수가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항상 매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매도가 중요하다라고 강조를 해드렸었고, 어떤 종목이든 간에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차트는 절대로 없겠죠. 앞으로의 일정이 명확하게 나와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N자형 파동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처음에는 기대감으로 주가 올라가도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 실현 물량 나와주고요. 다시 한번 전고점 뚫어줘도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주는 것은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어깨 높이에서 삼십 퍼센트씩 분할로 수익을 확정지어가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포트폴리오를 안내를 드리고 있고, 오늘은 길게 말씀드리지는 않을 겁니다. 유튜브 녹화 방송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많지 않으시기 때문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세나테크놀로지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번에 일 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남겨드릴 거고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종목만 추천드리는 전문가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챙겨가실 수 있게끔 매도 타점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일정이 다가오고 이슈가 생겨주고 기업 외적인 부가적인 기대감들이 들어올 때마다 여러분들이 분할로 수익을 확정지어 가실 수 있게끔 여러분들에게 매번 문자로 송부를 드리고 있고요. 아침 아홉 시 이전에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다 보니까 편하시게 확인하신 이후에 예약 매도 걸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안내드리는 매도 타점과 이유와 근거, 포트폴리오가 마음에 드신다라면 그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라이브 방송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고요. 특히 일정 체크하고 물량 주워 담으신 분들이 아니라 현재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오만 원 넘어서 십만 원, 이십만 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수익이 아주 간절하신 분들이시기 때문에 대응 방법 자체가 다릅니다. 심리적으로 굉장히 위축되어 있을 수밖에 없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이번 일 차 매도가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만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백 퍼센트 전량 매도하는 거 아니고 삼십 퍼센트씩 분할로 수익을 확정짓고 넘어갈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유튜브 녹화 방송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저와 직접적으로 소통하시는 것이 아니죠. 항상 뒤늦게 후회하시지 마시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세나테크놀로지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다른 건 몰라도 일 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남겨드릴 거기 때문에 문자를 보내주시지 않으시면 제가 주주분들인지 아니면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여러분들 세나테크놀로지의 가장 큰 장점은 앞으로의 일정이 명확하게 나와 있다라는 것에 있기 때문에 일정 체크하고 매매하셔도 절대로 늦지 않는다. 앞전에 말씀드렸지만 주목받는 섹터가 아니에요. 뿐만 아니라 기술 특례라든가 앞으로의 기대감보다는 매출이 더더욱이 중요해지는 종목이기 때문에 차트라든가 일정 기반으로 트레이딩 정도는 가능해도 너무나 장기적으로 바라보기에는 사실상 부담스러운 섹터인 것도 맞거든요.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생방송에서 자신있게 추천 종목으로 안내드렸었던 이유가 바로 앞으로의 일정이 명확하게 나와 있고 이 일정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항상 일정 맞춰 주가 치고 올라갔었을 때 뒤늦게 불청객으로 탑승하시지 마시고요.
물타기를 진행을 하시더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원금은 그대로 놔두되 물타기한 물량만큼은 여러분들이 수익 실현을 하면서 앞으로 나아가셔야지 밑빠진 독에 물붓기가 안 됩니다. 제가 최근에 상장했던 종목들 주말 동안 피디에프 파일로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비교 분석까지 해드렸기 때문에 디테일한 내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주말 동안 있었던 라이브 방송 오늘 아침에 요약본 올려놨기 때문에 시간 투자하셔서 시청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가 시간이 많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세나테크놀로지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여러분들에게 도움드릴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상황에 알맞게 저한테 받아가실 수 있는 것들은 전부 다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원익홀딩스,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 한번 다룬 적이 있었는데, 자, 원익홀딩스 매수가가 이천백육십오 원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가 구천칠백삼십 원, 구천칠백삼십 원인데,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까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육 차 매도 이후에 칠 차 매도가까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삼백사십구 퍼센트 이상으로 더 치고 올라갈 겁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현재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도 요거는 추천드린 지 삼 차 매도가 만에 이백삼십 퍼센트까지 치고 올라갔습니다. 자, 매수가 여기 제가 반등 움직임 나와줬었을 때 이만 천백오십이 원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려서 지금 딱 칠만 원, 칠만 원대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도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오리엔탈 정공, 이거는 상한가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만 천 원대가 넘어가고 있어요. 자, 삼천 원대부터 여기도 상한가, 오늘도 상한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이 이백오십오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녹화방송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공부하실 수 있게 매도 이유까지 같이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녹화방송으로도 수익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생방송에서도 수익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삼 칠칠칠사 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아홉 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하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 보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함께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 하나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라이브 방송까지 참여를 해주신다라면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아홉 시 땡 치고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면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요러한 종목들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보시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답변 주신 것들은 제가 내용을 잘랐습니다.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보시면 일봉이 아니라 분봉이거든요. 여러분들 일 분의 차트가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겨나가고 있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 자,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죠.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십 퍼센트입니다. 항상 십 퍼센트 이하로 이렇게 자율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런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살펴볼 건데, 자, 지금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는 겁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돼요. 하루에 십 퍼센트씩 꼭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셔서 목표 수익률 십 퍼센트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위에 보시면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겠죠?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여러분들 추가를 해드릴 거고요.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 나온 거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 장 시초가에 매수하자마자 바로 급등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게 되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가지 차트를 분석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시라고 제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는 드리고 있는 거고요. 왜냐면 장이 아홉 시에 우리가 시작을 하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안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중장기, 중장기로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 보내주시면 안 돼요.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십 퍼센트 하루에 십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문자로 종목이라고, 문자로 종목이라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자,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 문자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주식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돈 버는 거 절대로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수 있다라는 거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